마귀의 수법, 교묘한 프레임, 교묘한 프레임을 주의하라.
마귀와 그의 졸개 귀신들은 다양한 수법으로 한 영혼이라도 지옥에 끌어가려고 우는 사자같이 다닙니다. 지옥의 영업사원들 같은 마귀와 귀신들은 그 실적이 높을수록 장차 불과 유황못에 던져져 더 큰 벌을 받을 것입니다. 마귀가 즐겨 쓰는 수법은 유혹의 속삭임, 거짓말, 영적 질병들, 이단의 거미줄 등 다양합니다. 마귀가 쓰는 수법 중에 또 주의해야 할 것은 교묘한 프레임을 씌우는 것입니다. 프레임은 틀, 뼈대, 구조, 테두리, 영상 화면의 단위 등 다양한 뜻이 있습니다. 미국의 언어학자 조지 레이코프는 프레임을 사람이 어떤 대상이나 사건을 해석하는 방식이라는 개념을 정립하였습니다. 프레임을 씌운다는 표현이 언론 보도나 정치에서 자주 사용되는 것은 확대와 축소가 자유롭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네 사람이 나란히 서 있어도 세 사람만 프레임에 담으면 한 사람은 없는 것이 됩니다. 특정인을 프레임의 중앙에 배치하여 주인공처럼 보이게 할 수도 있고 멀리서 잡으면 사람보다 풍경이 돋보이게 됩니다. 나란히 서 있는 네 사람은 그대로지만 프레임에 따라서 다양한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프레임은 사회적 이슈나 사건, 정치적인 문제를 바라보고 이해하는 시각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마귀는 이런 프레임을 영적 진리와 신앙생활에 교묘하게 씌워서 사용합니다. 성도들에게 영적 진리와 신앙생활의 중요한 프레임을 교묘하게 왜곡하여 사용합니다. 마귀가 왜곡하여 사용하는 교묘한 프레임을 알고 주의해야 합니다. 첫째, 전도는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해야 한다는 프레임입니다. 이것은 당연하고 맞는 것 같지만 말로 하는 전도를 막는 교묘한 프레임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셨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구원의 길을 여셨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을 얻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복음을 모든 민족, 모든 사람들이 듣고 구원 얻도록 복음을 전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전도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라고 주신 지상명령입니다. 교회의 가장 큰 사명이 복음 전도이며 이를 위해 교회는 전도에 힘쓰고 선교사를 파송합니다. 그런데 전도는 말로 전할 뿐만 아니라 삶과 행함이 따르는 모습으로 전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 중에는 말과 삶이 일치하지 않고 행실이 좋지 못하여 덕이 안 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도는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바른 삶과 행실로 해야 한다는 주장도 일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말이 아니라 바른 삶과 행실로 전도해야 한다는 것은 결국 전도를 못하게 하는 교묘한 프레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과 행실을 보고 예수님을 찾는 사람도 있겠으나 결국 전도는 발로 찾아가서 말로 전해야 합니다. 전도할 자격이라고 할 만한 기준도 없고 그것은 전도를 위축시키고 못하게 하는 결과를 낳습니다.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말씀을 전파해야 하고, 수가성 여자나 예수님께 고침받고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고 경고를 받은 시각장애인들도 곧바로 예수님을 전파하였습니다. 바울 사도도 다메섹으로 가다가 예수님을 만나 회심하자 즉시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불러 내보내시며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라고 하셨습니다. 삶과 행실이 바른 그리스도인이 전도하는 것이 가장 좋으나 결국 전도는 찾아가 말로 해야 하며 그렇게 전하는 자가 없으면 복음을 들을 수 없습니다. 마귀가 전도를 막기 위해 사용하는 교묘한 프레임으로는 전도는 말이 아니라 삶과 행실로 해야 한다. 전도는 훈련받은 사람이나 목회자가 하는 것이다. 택한 백성들은 돌아올 것이니 전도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비록 전도자가 완전하지 못하고 전도도 미련하게 보이지만 영혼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방법은 전도입니다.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둘째, 사람들의 모임에서 복음을 종교 이야기라고 하여 대화의 금기로 삼는 프레임입니다. 갈수록 사람들의 정치 성향과 주관이 뚜렷해지므로 모임에서 정치 이야기가 나오면 분위기가 깨지고 논쟁으로 번집니다. 그래서 가족 모임이나 친구들의 모임에서 정치 이야기는 금기 사항으로 통합니다. 교회에서도 정치 이슈로 교인들 간의 분열이 생기기 때문에 진리 문제와 연관된 것이 아니면 정치 이야기는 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데 정치 이야기를 모임의 금기 사항으로 삼는 분위기에 종교 이야기도 포함시켜 예수님과 구원의 복음 이야기를 못하게 합니다. 결국 모임이나 만남에서 정치 이야기와 함께 종교 이야기를 금기시하는 프레임을 씌워 전도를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복음의 대적자들은 사도들을 채찍질하고 놓아주면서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였으나 사도들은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습니다. 만남에서 서로 불편한 대화 주제를 피하는 것은 좋으나 마귀는 복음의 종교 이야기라는 프레임을 씌워서 전도를 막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구원의 복음을 지혜롭게 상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힘써 전해야 합니다. 셋째, 예수님의 재림을 소망하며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사람을 광신자로 보는 프레임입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다시 오실 것이기에 성도는 그날을 소망하며 깨어 준비해야 합니다. 그런데 마귀는 시한부종말론을 주장하는 이단들을 사용하여 재림 신앙을 왜곡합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분명히 있지만 그날과 그때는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성도는 깨어 준비하여 주님께 칭찬받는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역사적으로 많은 이단들이 시한부종말론을 주장했다가 꽝이 되었고, 거기 빠진 사람들이 일상생활을 포기하면서 광분하는 모습들이 재림의 약속을 왜곡하였습니다. 언제 재림과 휴거가 있을 것이라 예고하고 떠들어서 재림의 약속을 거짓말쟁이 양치기 소년같이 만들려고 합니다. 시한부종말론자들이 낸 펑크를 이용하여 예수님의 재림과 종말과 심판에 대한 경고등을 끄게 합니다. 화재 경보등을 시끄럽다고 오작동을 일으킨다고 꺼버렸다가 큰 사고를 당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재림의 약속을 믿고 신앙생활 잘하는 성도에게 마귀는 광신자 프레임을 씌워서 비난합니다. 힘써 기도하고 전도하고 교회생활 잘하는 성도에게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 적당히 하지. 너만 예수 믿나? 하면서 비난합니다. 그러나 성도는 구원의 믿음과 재림의 소망을 굳게 잡고 더욱 신앙생활에 힘써야 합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 말씀.
예수님의 재림과 깨어 준비할 것을 고일, 고삼과 수능시험으로 비유하기도 합니다. 수능 날짜가 정해져 있듯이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날도 정해져 있습니다. 다만 그날이 언제인지 우리는 모릅니다. 그러면 시간적으로 고일보다 고삼이 수능시험에 가까우니 더 열심히 공부해야 합니다. 고일 같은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의 재림을 사모하며 인사도 마라나타, 우리 주여 오소서, 주께서 임하시느니라 하였는데 고삼 같은 우리는 오히려 재림에 관심이 적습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잘하였다 칭찬받고 어린 양의 신부로 정결하게 서도록 준비하는 성도가 됩시다. 넷째, 성경은 과학적이지 않은 종교적 설화라는 프레임입니다. 과학 기술이 발달하면서 사람들은 과학적인 원리나 법칙을 신뢰하는 과학 지상주의 시대가 되었습니다. 과학적으로 측정되고 증명되는 것만 합리적이고 신뢰할 수 있다는 생각은 우리의 신앙을 개인적, 주관적, 시대에 뒤떨어진 것으로 여기며 그걸 믿느냐는 식으로 비아냥거리기도 합니다. 우주와 생명의 기원을 두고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는 성경과 빅뱅, 진화론을 주장하는 과학이 부딪힙니다. 빅뱅이나 진화론도 여러 가지 가설들 중에 하나인데도 학교에서는 정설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성경은 역사적이지 않고 과학과 맞지 않으며 종교적 설화, 신화와 전설일 뿐이라는 프레임을 씌워서 성경을 믿지 못하게 합니다.
많은 자유주의 신학자들은 성경을 하나님의 영감된 계시로 믿지 않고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들과 기적도 믿지 않습니다. 결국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왜곡하고 성경의 기적과 약속을 믿는 것이 비과학적이라고 몰아갑니다. 이런 것이 성경은 과학적이지 않은 주장이며 종교적 설화를 담은 책이라는 마귀의 프레임입니다. 우주와 자연의 광대함과 복잡함과 정교함은 창조주 하나님의 손길이 아니면 설명할 수 없습니다. 우주 만물이 생성되는 것을 보지 못한 사람들이 추론한 이론으로 하나님의 창조를 부정할 수 없습니다. 사람도 기술이 발달하니 얼마나 놀라운 기계나 구조물을 만드는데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다는 것이 믿을 수 없습니까? 저 우주의 끝이나 자신의 죽음 이유도 알지 못하는 사람이 영혼과 내세 천국과 지옥을 부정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분명히 계시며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성경 말씀은 사실이고 진리이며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 얻습니다. 과학 기술로 하늘을 날 수는 있지만 하늘나라 천국은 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성경은 분명한 사실이며 진리이며 예수님을 믿고 구원 얻는 길입니다. 과학과 기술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운행하시는 세계의 일부 법칙을 찾아내어 이용하는 것입니다. 마귀는 우리가 믿는 진리와 신앙생활을 교묘한 프레임으로 왜곡하여 예수님과 성경을 믿지 못하게 합니다. 전도는 결국 말로 하는 것이며 이웃들에게 예수님을 전해야 하며 재림을 소망하며 열심히 충성하고 성경 말씀을 그대로 믿고 순종해야 합니다.
마귀의 수법, 교묘한 프레임, 교묘한 프레임을 주의하라.